여기 가야지. 애들 많이 내리네. 와, 물, 물 저거 표현해 놓은 거야? 근데 좀 뭔가 후진데?
어디요?
아, 저기 뒤에 바다 질감 표현해 놓은 거.
아, 이제 슬슬 내릴 준비하시죠.
오케이.
지금이니!
지금 애들 별로 안 내리는 거 같지?
한번 봐야, 어, 내리네요.
내려?
하나, 둘. 누나, 저희 총 네 명. 오케이. 불편한 동거 시작.
오케이. 저 새끼부터 주먹으로 죽이자.
아, no, no, no. 쟤네 이미 총 있죠.
아, 그래?
예.
어, 우리가 도망가야 돼?
누나 늦었어요, 지금.
안 돼. 아,
저 총 있음, 이미.
아무것도 없다.
산옥이 총이 빨리 나와서. 오케이, 확인. 너무 안, 뭐야, 쟤 너무 먼데?
날 버려. 이 새끼 나 못 찾는 중. 아, 왔다. 안녕. 난 죽을게. 씨, 개새끼. 죽었어?
다 잡았어요.
와.
네. 아, 벌써 죽으면 재미가 없는데? 자살.
아니야, 해, 해. 계속해. 나 물 좀 떠오게.
오케이. 똑탁하고 죽을, 죽을라 했는데, 까비?
<laughs> 자살, 자살하려고 <laughs> 수류탄 까는 거 개웃겨.
아, 빨리 죽으면 재미없잖아요. 구경해야 되니까.
나 구경하는 거 재밌어.
약간 변태 취향이신데, 살짝.
어, 어.
음.
나 오버워치도 관전하는 거 좋아.
오케이. 확인. 그 내전 때 그렇게 참여를 안 하시고 관전을 많이 하셨던 거구만.
어, 어. 옛날에 레아님 때부터 나 좀 관전 변태였음.
어, 총알 너무 많아. 이백팔십 들고 다닐 필요가 없죠.
맞아. 필요 없죠. 아, 조끼 입어도 그, 이 하와이안 셔츠 같은 거 안쪽에 입는구나.
예.
개념이네. 조끼 못생겼는데.
<laughs>
이거를 일 인칭으로는 못 봐?
볼 수 있어요. V 누르면. 이렇게?
아, 아, V구나.
음.
어, V로 해야지.
No no no. V로 하면은 이게 시야가 Alt 눌러, Alt를 자주 눌러야 되거든요, 이 게임이. Alt를 누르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런 식으로 캐릭터는 가만히 있는데 뒤를 볼 수가 있어요.
아,
달리면서도 이렇게 뒤를 보면 달릴 수가 있는데 일 인칭을 하게 되면은 안 돌아가. 이게 목이, 목이 사람이 부엉이가 아니니까 목이 이상 안 돌아가. 응. 까고 빨이다.
어, 벌써?
자기장 진짜 빠른. 사녹이라 그래요. 템 너무 안 나왔는데? 눈깔도 없고. 아, 나 데려가줘. 나 데려가줘!
개자식들.
나 건조기 돌리고 올게.
넵.
왜 자꾸 피 달아. 빨리 안 가고.
제가 파밍을 좋아해서 파밍충
<laughs> 파밍충. 와, 죽을 줄 알았는데.
안 죽습니다.
여기 맵 너무 예뻐. 거참 시끄럽네요.
<laughs> 삼백육십 도 고개 갑니다.
두근두근.
어, 사람이다.
<laughs>
<clears throat> 방금 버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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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그.
아이, 아이고, 너무, 너무, 시- 이게 버그라고?
아니요, 사람 만난 게 버그죠, 그 자체가.
아, 알겠어.
<laughs> 아, 젠장.